자, 후반 진행시켜.
<laughs> 영차.
영차. 어우, good.
샷!
왼쪽은 안 돼.
은, 은채씨.
멈춰! 아! 감사합니다.
요.
Good shot, good shot.
안 돼, 그만, 그만!
안 돼, 안 돼!
와우, 너무 많이 가버렸죠.
그래요, 감사합니다.
하나, 하나밖에 못해.
Nice shot!
Wow, wow.
아.
좋은데, 좋은 채 좋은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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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스톱!
와우! 어, 아우.
아, 뭐야, 고구마 말랭이도 있네.
그 돈 내야 돼.
진심? 진짜로?
그 내가 사줄게.
괜찮아.
좋아요.
내가 사줄게. 돈은 없지만.
저... <laughs> 좋아.
그렇다면 나도 하나 먹어보지.
남의 돈으로 먹는 고구마 말랭이.
야야, 너 손 멈춰.
<laughs>
어? 어,
오!
와우!
와우! 이게 바로 백스핀이라는 거예요.
백스핀
Are you kidding me, 미케슨?
야피!
무슨 일이죠?
나 인기 많아, 지금. 삼 등으로. <laughs>
오! 아, 진짜 아깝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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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너무 잘했다.
대체로 내가 삼 등 압도적.
초프로님 압도적인데 분발 한번 해보세요.
내가 그 기대에 부응해보겠어.
붕. 국제 아니에요?
Get it! Wow!
와우!
Nice body!
이거는 하이파이브 안 칠 수 없지. 아, 팔꿈치 어택.
얘도.
다 마음씨 고우신 분들이 많아.
그러니까.
우리 YAPLA 구독자님들은.
예!
열.
음!
좀 친해? 와.
후반에 버디 진짜 많이 나오더라. 와, 찢어진다, 찢어져.
우리 딸내미들이 저 골프 치는 거 보고 자기들도 골프 선수 하고 싶다는데 아카데미 비용
여기 계신 어머님들한테 한번 <laughs> 여쭤보시는 게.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엄, 우리 엄마 출연하면 안 돼.
엄마.
신난다고.
후회.
안 돼.
<laughs> 왜?
어우, good shot.
스윙할 때 어느
음,
이번에 좀 스피드 너무 좋았는데.
손에 파워를 실냐는데요? 아, 진짜.
오!
오, 육십팔, 뱀!
오, 또 많이 되니까 그, 그거를 이제 주, 이제 집, 저기.
오! 오, 제 거 피드에 릴스 댓글 중에 남자로서 창피해지는 영상은 올리지 말아주세요. <laughs> 그 볼스피드 칠십 넘는 영상에다가.
너 왜 많은 남성분들 부끄럽게 해. 진짜 너 못됐다.
<laughs> 죄송해요.
너 진짜 나빠.
대국민 사과를.
왜 그래.
<laughs>
사랑 올려.
야, 이거 붙어주라!
Good shot.
아.
넥슬라이스예요? Wow! Wow! 맞는 줄 알았어, 맞는 줄 알았어.
완전.
이분들 중 최약체가 육십팔이래.
그냥 올라가기만 해도.
아, 근데 겁나 웃기다, 저거. 댓글 너무 웃기네. <clears throat> 나이스!
아.
어. 당신 또 춤추게 될 수도 있어.
이글. Yes.
아, 이거, 이거 파파이브야?
어.
아, 또 준비해야겠네.
또 빼지 않지.
아이, 진짜 또.
대한민국 표, 남성 평균 비거리 백팔십 아닙니까?
대한민국 그렇게 예, 연약하지 않습니다.
강해지십시오.
에이.
저 친구는 자꾸 폭탄을 투하하는 것 같아요.
아, 자꾸 밀려요. 롱아이언만 치면. 이거 또 on이 안 됐어. 어, 올라갔다, 올라갔다.
아, 온 됐어.
이.
너무 조용한가? 오! 이글!
가라! 예!
이걸, 이걸, 이걸.
이글.
뚜뚜뚜뚜, 뚜뚜뚜.
잠깐만. 트리플 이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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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트리플 이글? 갑자기 너무 부담스러운데?
오늘 초청 선수가 men's 지투어인가요? <laughs> 남자 특집. <laughs> 나이스!
이걸, 이걸, 이걸. 야!
그거는 비둘기 아닌가요? <laughs> 발 다친 독수리. 어, 들어가.
이글!
아, 너무 세! 아.
야, 서영이한테 너 맞겠다. 맞을 준비 단단히 하고 와.
Nice, nice 버디!
아, 너 춤 안 추려고 그랬지?
맞아, 나 술,
너, 어, 전가요?
여기 정가연.
십삼 번. <laughs> 그거 재미없어요.
웃었으면서.
<laughs> 우리 십삼 번의 그건가요?
아, 이분 댓글 겁나 아깝다. 여기 최약체가 버디.
십, 아, 저기요? 저도 좀 집중해주세요. 네, 십삼 번 홀의 원클럽이죠?
에이.
네, 십삼 번 홀이요.
예.
맞아요.
저,
가자!
어우, 자꾸
영차 해야
Let's
그쪽은
되니.
go!
아니지?
Move, move, move!
이쪽! 이쪽!
흑마법사인가요, 혹시? 볼을 조정, 볼을 조정하고 있-
아, 이거 넣었었어야 되는데.
오!
Let's go!
Let's go! 와, 칠십! 칠십 점 사야! 영차 안 했죠?
영차!
늦었어요.
조심해.
귀엽다, 귀여워. Cute, cute 영차.
영차! 휴식.
어, good shot.
오여야, 들어가면 안 돼요.
Nice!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친네, 후덜덜. <laughs> 이거 부산 사투리인 거죠?
미쳤다.
미친네!
미쳤다.
어, 잘했어? 맞나, 이거?
어이야, 안 돼요!
야, 너 애교 벌타.
애교라고 볼 수 있는 거냐?
애교, 이걸 애교로 봐주신다고요?
저 애교 벌타야.
아, 열려맞았다, 나. 턱탕해.
야!
<laughs> 나 턱탕해.
야, 안 돼.
애교 벌타, 죄송, 죄송해요.
몸무게 봐.
짧나요? 안 짧네.
아, good shot.
오.
감사합니다. 어, 여기 있다.
좋습니다.
아휴, 한 발 다가가면 두 발 멀어지고.
아, 한 걸음 뒤에 항상.
짝사랑 중이시군요. 짝사랑 중이요.
잔잔, 자라자라, 잔잔자.
아, 잔자라자라자라 잔잔잔. 오, 좋은데.
아우!
와우!
언니, 여기 어디로 보여? 진.
나는 이런 상황에서 퍼터를 안 해.
아, 퍼터는 아래?
어, 저도 어프로치.
알았어요.
어프로치가 조금 더 좋기는 해. 왜냐면 어프로치는 저기 초록 색깔에 떨구면 될 것 같아.
알았어요.
이 방이 밀리는 것 같, 밀리는 방인 것 같네요.
아이! 파하겠다.
Nice!
그래, 그렇게 돕고 살자고.
에이, 또 이거 상부상조지. 갑자기 짱구.
아, 내 목소리가, 언니 목소리가 짱구.
나, 어?
<laughs> 그 맹구 아니냐, 야, 그 맹, 맹구잖아, 맹구.
들어가! 어.
야, 그 맹구가 똥 싸는 소리야.
어.
어.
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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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
아니, 예!
Get it! Nice birdie!
<laughs> 내가 애교 부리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왜? 나 좀, 나도 애교 좀 부리자! 우리 여기 원클럽, 원클럽.
One club.
어, 원클럽.
언니 오십이 도 있죠?
나 오십이 도 없는데 오십 도 있어.
안 되지.
나 오십 도 해줘, 그럼.
그럼 우리 피칭?
좋아요,
피칭도
아, 그래, 그래, 그래.
피칭으로.
웨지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다 있는 걸로.
으아!
<laughs> 무슨 소리죠?
가라!
흑마법 안 돼요. 자꾸 흑마법 쓰시는데.
<laughs> 이번 홀 원클럽 챌린지 피칭으로만 할 거예요. 아, 또 멍석 깔아주면 못한다고요.
또 다들 샤이해.
<laughs> 멍석 깔지 마세요.
Nice, nice, nice. 와, 피칭으로
어,
감사합니다.
백삼십? 야, 진짜. 같이 칠맛 안 난다. 탄도가 낮으면 더 멀리 가나?
그러긴 하더라.
네, 헤드 살짝 닫아놓고 오른발에 넣고 치네.
오, 탄도 완전 낮춰 잘 쳤는데?
Good.
어, 최선이야.
오,
백삼십. 야, 골프가 이렇게 어려운 거였어? <laughs> 거리가 안 나니까, 이거.
오, good shot.
여자는 어깨지. 내 어깨 한번 펼치면 난리 나.
감사합니다. 좋았어.
좋았어. 영, 쳐.
가는 거야.
어때? 나 진짜 잘하지 않아?
백 미터, 백 미터, 백 미터 남아야 돼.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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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안 돼, 너무 많이.
야, 굳이 세게 칠 필요 없었네. 팔십 남네.
네, 그래서 살살 쳤는데.
저, 우리 또 앞뒤 생각 안 하고 쳤다.
나 왜 세게 친 거야? 똑같이 팔십 남겨놓은 거 봐봐.
야, 진짜 너랑 나랑 왜 그러냐.
진짜 왜 그러냐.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패트와 매트도 아니고.
팬맷.
이.
와, 진짜. 썸네일에 그분들이 다시 만든지 확인하셨다는데 올 수 없어요.
아니에요. 예, 네, 그, <laughs> 은퇴하셨어요.
올 수 없어요.
<laughs>
오.
아, 야, 야, 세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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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네. 너무 살 빠졌을 때 프로필 안 찍어놔야 될 것 같아요, 언니. 어, 나 레슨하는데 회원님이 오셔가지고 찾았잖아. <laughs> 나한테 물어보셨잖아.
뭘 찍어?
혹시 이 프로님은 여기 안 계시나요? <laughs> 전데요.
그래?
나 이제 프로필 해년마다 찍으려고.
아.
해년마다
그니까, 일 년에 하나씩
나는
몸무게를 갱신하고 있거든.
갱신해야 될 것 같아.
뭐라 하기 전에 내가 먼저.
나왔어요.
오!
한백님, 한백님 오셨네.
들어가 주라!
한백님!
만 이천삼백사십오 원을 후원해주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와서 갑자기 슈챗 쏘고 가셨어.
오! 일, 이, 삼, 사, 오?
응.
스웩.
밀고 나가는 거예요, 요즘에?
스웩.
차에 엽사를 <laughs> 찍어서.
나 그래서 증명사진, 여권 사진을 <laughs> 썸네일로 보내드릴까. 오.
오.
저거 고양이 합창이다. 합장이다.
언니 아까 스웩 하는 거.
아, 합장.
했어요.
어?
아! 아, 그... 잠깐만.
아, 고구마, 고구마 입에서 나왔어. 고구마가.
고구마도 입에서 나왔어.
우리 집 고양이.
<laughs> 정프로님.
제가 한백님이랑 같은 연습장 다녔었거든요. <laughs> 그때부터 그 피씨방 그 듀오였습니다.
그런 거 말하지 마. 과거 말하지 마.
제가 피씨방을 데려갔어요? <laughs> 기억을 못 하시는데요?
아, 아니, 크지 마요.
아, 제가 그때부터 연습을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오야!
와,
무야호!
뭐야? 오! 아, 너무 큰데?
와,
야야야!
오, 팔 번인데?
멈춰.
아까 클럽 체인지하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감이 없어졌네.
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새 남친에게 까였나요? 라는데?
들어가! 아! 아, 만족합니다.
아, 나이스 파. 오케이, 오케이.
마음의 상처는 아까 무슨 포퍼팅 했나요, 제가?
예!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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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골라, 골라.
<laughs> 잠깐.
오, 들어갔다.
Wow! Nice!
Wow. Wow, wow, wow.
아이고.
Nice.
감사합니다.
오, 뭐야?
오. 때렸어, 때렸어.
왜? 반했어.
때렸는데 잘못 맞았죠?
왜, 왜, 왜? 아니야, 나 잘
응, 잘
잘
맞았어.
맞는데?
맞았네.
아, 나와.
더러워. 야, 나와! 아, 괜찮아.
어, good shot.
들어와. 어, 예. 감사합니다.
샤샤샤샤샤. 고프로님 스윙 매력있다. 짱님 너무 감사해요. <laughs> 더 매력을 키워볼게요.
뭐야?
왜? 끼좀, 끼좀 부리고 있었어.
<laughs> 거의 끼끼를 부리고 있네. <laughs> 뭐야, 나 더 <laughs> 거의, 거의 이 수준으로 내려와 있는데.
이모 표정 봐.
와.
이모, 이모.
감사합니다. 스크린 고수를 한번 보세요. Good! 좋다, 좋다, 좋다.
오, good, good.
한 번만 도와줄래?
그래, 아이고.
어, 뭐야.
아야. 안 돼, 안 돼.
다시.
Good.
오, 집중했다, 집중.
어, 너무 큰 것 같은데.
멈춰줘. 아, oh yeah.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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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갑시다, 언니.
어, 나예요?
오! 아이.
아이, 그거 아닌데.
아이, 아이.
다쳤나?
Nice, nice.
아, lie가 있었네.
Lie가 좀 있었던 것 같아.
실제로.
말장난 그만해. <laughs>
아니, 굉장히 이거는 정확한 소스야.
들어오지 마라. 어디 들어가지 말아야 되나? 아, 들어오자마자. 아, <laughs> 죄송해요.
예.
난독 좀, <laughs> 난독 그. 나이스 버디.
새까망 줄이 짧아.
감사합니다. 아, 자꾸 이제 공을 치니까 더듬이가 자꾸 내려오네. <laughs> 가운데로 오고 있어, 이제 점점. 야, 동아줄 한번 잡고 올라가. <laughs> 광주 사투리가 참 정감 가네요.
그러지라이.
오쇼, 오쇼. 여기로.
뭐라?
누구한테 오라고 하는.
와, 뭐야, 영차 왜 안 하시냐고요, 자꾸.
영차 프로님.
에?
우와.
와, 칠십.
아, 웃었어, 누가. 누가 웃었어. 안 돼!
누구인가?
파파이브 투 시켜야 한다고.
아이고.
윤슬기님.
오! 에, 에? <laughs>
상자 못 치운다. 그냥 쳐.
저기서 칠게!
예능신이 계단에다 던져보네.
계단이다 던져보네.
아이고야.
살짝 예능신이 얹어놨어요.
살짝 왔다 가셨어.
백스핀이 조금 있는.
백슈핑?
백스핀, 백스핀.
백슈핑?
Good shot.
아!
아, 어, 야, 앉을 시간이 어딨어, 너가 지금.
<laughs> 앉을 시간이 <laughs> 없어요.
와우.
너무 멀리는 가지 말아줄래?
들어놨으면 딱 좋았는데.
어.
갑시다.
괜찮. 윤슬기님 초푼이 너무 예뻐요. 슬기 오빠.
야, 거기.
지인이에요, 지인. 아, 그래도 읽어보고 싶었어. 각, 오랜만에 나와서.
어? 뭐? 야. 이 클럽이 밑장에 빠져버렸다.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Two, try, try.
가볼게요.
예, 가주세요.
예.
와.
아! 이 삼 번 아이언만 치면은 여지없이 밀리네요, 여기만 오면.
뭔가 잘 맞는데 자꾸 오른쪽으로. 그래.
여지 없지, 여지 없어. 아이언 스피드가 육십이라고? 와.
아, 삼 번 아이언이에요, 저거.
화내신다, 화내시. 이제 하다못해 화를 내신다.
너 시청자 화나게 하지 마. <laughs>
이 육십이라고? 와.
어?
응?
뭐예요?
아이.
응?
터치 먼디.
아, 이거 참 곤란한데? 어, 짱님 스케줄 땜시 먼저 가요. 줄게 마세요. 아쉽습니다.
어, bye bye. See you soon.
와.
<laughs> 왜 그래? 소영아, 우리 창피하지 마.
<laughs> 그, 그거 알죠? 어, 어디 내놔도.
그 부끄러워하지 마.
<laughs>
어디 내놔, 야, 어디 내놔 부끄럽대, 우리.
그 부끄러워하지 마.
어, 더워.
아, 왜 저 칠 때 조용히 있으세요?
아! 지금이 기회야.
음, 칠십 넘겨놓고 보기치기.
이구나. 칠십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나이스!
나이스 버디. 질러, 조용히.
예! 예!
나이스.
에헤이.
여기는 빨리 치고 빠지기.
쫓아간다.
오케이.
나 오너야.
와, 드디어 축하해 줍시다.
와.
선생님, 여기 해저드 절대 안 됩니다.
맞아요. 절대 안 돼요.
오케이.
은치 언니는 뭐 써요?
야!
어!
안 돼. 거기 백팔십이야. 안 돼.
하지마!
가면 안 되는 곳에 가버렸어.
내가 그렇게 말을 해줘도 안 돼.
나쁘지 않아.
오른쪽. Follow me, follow. 어, 오, 일부러 짧게 공략하는.
아. 아유, 그 반틈밖에 안 쳐버려가지고.
야, 여기 진짜 어렵다. 여기 다음 시합 때 진짜 많이 뒤집어지겠는데?
음. 이 홀에서.
속, 속도 많이 뒤집어지고.
오.
어, good! Nice!
오, 오!
와!
뭐야?
뿌뿌뿌!
리액션 뭐죠?
오!
와!
찢었다, 찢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찢었어.
쇼게임장에서.
아, 나는 걔가 왜 그러나 했어. 오른쪽.
오, 들어갔어!
아!
아, 나이스.
와! 와우, 잘 막았다.
잘 막았어.
나 뭐 했어, 근데?
더블 보기.
좋아할 게 아니었구만.
화내 니마.
나이스.
Nice, nice, nice.
감사합니다.
아, 제 타이틀리스트 공은 어떻게 되셨죠? 아, 진짜. <laughs> 언니, 언니 가지고 노냐?
이 정도면은 너무 가고도 남았겠네.
아, 그렇군요.
러프로 가겠으면.
망치로 찍었다, 망치로.
그니까. 오한마.
망치로 찢었다.
멈췄다!
봐봐, 러프까지 가네.
간다. Thank you very 감사.
오. 야.
예.
일억을 갖다 줘도 줄 사람이 없을 거야.
나 점프했어, 점프.
점프했어?
넘길라고. 오, 육십팔 점 이.
아, 나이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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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미친 거 아니야? 도핑 검사해야 돼, 이거. <laughs> 죄송해요. 도핑 안 했어요.
나, 나야, 나. 아이고.
저 이거 치킨 먹어서 그래요.
치킨 먹어서 그래요.
프로틴. 음.
유종의 미를 거두게 해주시오. 왜 그러시오?
미밍이.
래퍼 데뷔해야 될 거예요. <laughs> 막걸리 안 드셨는데 스탑!
어메, 어메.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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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아, 아우.
아우. 어, 괜찮구만. 스핀이 잘 걸리네.
골프는 손장난이지.
꽂아불었네.
동네 아저씨들이랑 치고 있는 거.
About myself. <laughs>
<laughs> 야, 혼자 뭐 술 마시고 갔냐?
아, 너무 커! 왜 이렇게 커?
짜증 안 돼요?
드라이버도 많이 보내고 웨지도 많이 보내고.
움직이들 말어. 손모가지 부러져 볼게. <laughs> 너무 잘했다. 그지?
정정당당하게. <laughs>
뭐야? 끝까지 이어서 하던지. 빨리 죄송합니다라고 해.
아, 여러분 안타깝게 마지막 홀이에요. <laughs> 더, 더 소통하고 싶은데.
괜찮아.
아, 슬퍼.
응.
나이슈, 나이슈.
와, 백팔. 또 나오실 거죠?
아이고, 짧다, 야.
섭외가 들어오면 뭐.
그러니까 이거 읽은 거구나.
아, 왜 또 조용히 있어?
음.
아, 말 좀 해주라고.
후후후.
말렌 그만 먹고 나가요.
나 호락 안 해. 더 소통하고 싶어.
어, 맞아. 백오 마일 치면 백, 이백오십 조금 넘어가는 것 같아요.
맞아.
고생이 많았어.
너도 고생했어.
고맙다. 아, 그, 마음을 실지는 말어. 아, 수고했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했지?
<coughs> 엔딩 요정. 엔딩 요정. 한 컷 따야지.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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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